Then it's your chance to be ruthless.
Hey kid.
자, 비트 스마일리가 제타체인과 함께 최초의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 자, 이런 소식이 뜨면서 하방에서 자, 대바닥 반등을 하고 있는데, 자, 최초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는 게 중요해요. 자, 요 부분은 뒷부분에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차트를 보시면 상장 초기 때 그럴싸한 모습을 취해서 상승하는 척 하다가 자, 완전히 내리쏟으면서 자, 낙폭 과대 구역까지 와버렸어요. 자, 영 점 칠팔육 피보나치 조정선에서 원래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자, 요쪽 구간은 뭐다? 바로 이 경기 침체 위기를 가장한 바로 과매도 저가 찬스다. 제가 늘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체 차트의 이 바로 위치를 우리는 잘 파악하고 그 위치를 선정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낙폭과대 구간을 이용해서 세력이 여기서 일 차 매집을 대량 거래량 터뜨리면서 딱 했단 말이죠. 그러면 세력이 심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여기서 개미털기 한번 하고, 자, 지금 현재 이중 바닥을 완성시켰다. 자, 그리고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자기들이 들어 올려야지. 여기서 매집하고 여기서 매집하면서 생기는 이 평단의 이상을 완전히 만들어서 자기들이 해먹기 위해서라도 돈을 때려 담으면서 올릴 수밖에 없다는 그런 심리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엠에이씨디도 자, 횡보 후 정배열로 완전히 추세의 변곡점을 만들어 놨고 추세의 전환을 완벽히 해놓은 이 시점. 자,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그런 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거래량 두 방을 또 터뜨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로 거래량 터뜨리면서 올릴지 아니면 십자 캔들 그릴지 내려올지 요것은 내일 봐야 알겠지만 어쨌든 지금 구간부터 자, 여러분들이 하방에 자, 볼린저 밴드 하단선까지 잘 모아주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생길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뒤편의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이 호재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들어주세요. 아, 설명드리고 있는 코인과 보유 종목들에 대해 매수 매도 목표가 대응 전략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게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단기 급등할 코인들을 매일매일 무료 추천받아서 팔에서 이십 퍼센트 누적 수익을 계속 쌓아나가고 싶은 분들, 그리고 백에서 삼백 퍼센트 예상 목표가를 잡고 지속해서 성공하고 있는 한 달에 한 개 드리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한 상세 전략에 대해 알고 싶으신 분들, 이 말씀드린 사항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께서는 무료 정보방에 적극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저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다양한 무료 도움 받으시고요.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상단에 있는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니까요. 계속 무료로 진행된다는 점 강조드리겠고 아무 부담 가지시지 마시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를 검증해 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을 밀착 동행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려볼 테니까요. 적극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문자를 보내주시는 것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제타체인 지금 칠백육십팔 점 육 왔다 갔다 거리고 있는데 지금 또 매집봉입니다. 상승 삽바형 매집봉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높게는 칠백칠십에서 자, 낮게는 자, 지금 현재 육백사십삼까지 자, 일 차 분할 매수로 제대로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구간은 육백사십삼에서 사백구십육까지 여러분들이 혹여라도 떨구어주면 이거는 풀 매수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두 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분할 매집을 잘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단기 일 차 목표가는 당연히 영 점 칠팔육, 짧게 잡으면 구백칠십삼으로 제시를 하겠고요. 자, 이 차 목표가는 천이백으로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 두 개 구간이 만족이 됐을 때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터진 다음에 자, 다시 눌림목 주게 되면 재분할 매수 구간과 목표가를 거기에 맞게끔 다시 설정해 드릴 테니까 영상 지속적으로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주시는데 돈 드는 건 아니시죠? 자, 간단히 문자 주시는 자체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께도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서로 윈윈 했으면 좋겠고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밀 매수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하는지, 모든 종목들에 대한 상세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알고 싶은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 카톡방에 꼭 동참하셔서 실시간으로 밀착 동행 받으시기 바랍니다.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대해서만 촬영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정밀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바로 모든 게 무료로 진행되는 무료 카톡 정보 소통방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간단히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무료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실시간으로 무료 추천 계속 드리면서 수익 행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목표로 하는 징기스칸의 전략 무료 추천 코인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본 영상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들고 가서 매도해야 된다. 이 목표가에 대해서는 무료 카톡방에 입장하시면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을 잘 이끌어서 좋은 결과 내드리겠습니다. 저를 백 퍼센트 활용하셔서 무료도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결국은 주식이나 코인이나 어떤 종목을 매매하느냐, 그리고 매수 매도 목표가가 제일 중요한데요. 실전 투자대회 일 등 출신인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비트스마일리가 제타체인 testnet에서 최초, 자, 최초의 네이티브 비트코인 담보 스테이블 코인인 비트유에스디를 출시한다고 밝혔죠. 자, 이를 통해서 네이티브 비트코인과 원활한 cross-chain DeFi를 제공한다는 계획이고요. 자, one click으로 mainnet 비트코인에서 비트유에스디를 발행하면서 모든 곳에서 사용 가능하다. 이것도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보유자들은 간단하고 안전한 프로세스로 비티씨의 잠재력을 완전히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자, 제타체인에선 당연히 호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개발자가 디파이에서 자, native 비티씨로 빌드할 수 있도록 또 지원을 할 수 있고, 비트코인 상호 운용성을 강화하기 위한 프로토콜의 혁신에 가깝다. 자, 최초, 혁신, 자, 이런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자, 호재고, 자, 바닥에서 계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무료 도움을 드리려고 매달 전략 무료 추천을 더 많은 수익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례들 중 대표적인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라고 문자 주셨어요. 무료 추천 권유드린다. 자, 세이코인을 매수가 이백에서 이백오, 목표가 천 원, 그리고 천백 원까지 잡았습니다. 손절가 백팔십, 목표 수익률 오백 퍼센트 잡았죠. 이것이 확신이 들어서 비중 오십 퍼센트 매수 진입. 자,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하셔야 됩니다. 역시 답변을 주셨죠. 자, 이렇게 된 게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겠습니다. 일월 십칠일 날 세이코인 수익률 오백 퍼센트 넘어섰다. 익절 매도 해나가라. 수익 너무나 축하드린다. 자, 이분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제 다음 무료 추천이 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번 전략 무료 추천 코인에 대해 상세한 매수 매도 목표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전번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간단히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지속적으로 전략 무료 추천주 드리면서 수익 행진시켜 드리겠습니다. 전략 무료 추천의 최근 두 번째 사례는 수익코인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구독이라고 문자 주셨죠. 무료 추천 권유 드린다. 자, 육백에서 육백십 매수가, 목표가는 이천에서 이천백, 충분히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여유를 드립니다. 자, 단기 목표 수익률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잡았는데 비중 오십 퍼센트 과감하게 매수 진입했습니다. 손절 가격은 꼭 엄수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역시 답변을 주셨어요. 이월 일일 날 역시, 어, 수익 예상 시나리오대로 삼백오십 퍼센트 수익 달성됐다. 자, 수익 챙겨 나가세요. 축하드린다. 자, 제가 말이죠, 방송에서 무료 추천 종목을 대놓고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 이 수급이 반드시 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장난질을 심하게 칠 수 있기 때문에 이 구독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부분 공개 드리고 있음을 널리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삼공팔구 사구팔공으로 구독이라고 간단히 적어서 꼭 문자 주셔서 동참하시기 바랍니다.